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종목은 버추얼 프로토콜입니다. 자, 지금 현재 보시면 3% 상승 해주면서 이렇게 횡보 흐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태죠. 지금 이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바닥을 기고 있던 코인이 이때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었는데, 이때가 바로 이제 AI, 이 AI 호재였는데, 이 AI 호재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시점에 곧바로 이게 버블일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이 버블이 터져주면서 이렇게 곧바로 되돌림 하락이 나와줬었죠. 그 이후부터는 사실 거래량이 줄면서 점차 횡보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물리셨던 분들은 물리셨던 분들대로, 아니면 이득을 보고 나오신 분들이라면 이득을 보고 나오신 대로 이 버추얼 프로토콜 이미 끝났다라고 보시는 분들 많겠지만, 하지만 지금 이 버추얼 프로토콜의 초대형 이벤트 일정 하나가 하지만 지금 이 버추얼 프로토콜의 초대형 이벤트 일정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 일정 하나 때문에 엄청난 상승과 엄청난 하락이 따라오게 되는데, 이 상승은 말 그대로 급등이 되고 하락은 말 그대로 급락이 되겠습니다. 한동안은 이 lockup 해제 이벤트와 그리고 소각 이벤트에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자, 이 lockup 해제 이벤트란 재단, 기관, 고래들이 묶여있는 이 물량에 직결되어 있겠습니다. 이 물량 사이즈가 최소 100조 이상으로 추정되고 있어서 급락은 피해가기 어렵겠는데, 이 급등이 나와주는 과정 속에서 이제 lockup 해제 이벤트가 발생을 하는데, 재단, 기관, 고래들은 가지고 있는 물량을 우리 개미들처럼 아무 때나 팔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매도라는 것 자체가 제한이 걸려 있어서 내가 팔고 싶을 때 팔 수 있는 게 아니고 기간이라는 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이제 lockup 해제 기간이다 라고 부르는 것이죠. 이때가 와야지만이 이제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주식을 비롯한 코인 투자를 하다 보면 종종 보이는 lockup 해제라는 말 한 번쯤 들어봤을 것이다. 그럼 이 뜻은 무엇이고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먼저 lock-up이란 사전적 의미로 유치장, 교도소, 자물쇠를 잠금 등의 무엇을 잠그는 의미다. 주식이나 코인에서 lock-up은 주식과 코인을 잠근다는 의미다. 자, 그리고 이건 이제 조금 더 신규 코인에 통용되는 해석이 되겠는데, 대체로 많은 분들이 lock-up에 관해 알고 계실 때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 많습니다. 공모주가 상장된 이후에 그 일정 기간 동안 주식을 매도하지 못하도록 거래를 제한하는 거. 자, 신규 코인에는 초기 개발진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투자를 진행했던 투자기관이 있을 겁니다. 이 초기 물량들이 상장된 이후에 곧바로 매도가 진행되지 못하도록 제한하는 것을 뜻하게 되는데, 하지만 이 신규 코인이 아니더라도 이제 각종 기관, 그리고 ETF, 재단들이 그 이후에도 이 lock-up이라는 게 걸리곤 합니다. 때문에 그 전에 가격 펌핑 과정은 필연적이고, 그 이후에 나타나는 이 급락 과정이 바로 매도 기간, 즉 lockup 해제 기간이 되는 것이죠. 보통 lockup 해제 전 평균 상승률이 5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이렇게 튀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lockup 해제를 강조하는 이유가 다 여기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소각 이벤트까지 엮여 있다 보니까 상승 속도는 예상보다 훨씬 더 빨라지겠는데요. 소각이란 공급량을 줄여서 희소 가치를 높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lockup 해제 펌핑과 결합돼 줄 경우 훨씬 더 강한 상승 모멘텀을 만든다는 점이 특징이겠는데요. 지금 이 Lockup 해제 펌핑과 소각 이벤트가 겹쳐주는 코인은 그 자체로 시장에서 가장 강한 변수가 되는데, 지금 이 두 이벤트가 겹쳐주는 시점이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초집중을 하셔야 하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만약 이렇게 기술적으로 타점을 잡아서 들어가 보겠다 라고 얘기를 하신다면 지금은 기회를 잡기 굉장히 어렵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선취매하는 전략, 미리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 버추얼 프로토콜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할 것은 대형 이벤트의 일정과 그리고 그 일정에 맞물린 최종 목표가가 되겠는데요. 급등은 단 한 번의 기회밖에 없고 그 이후에는 완전한 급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남은 시간도 많지 않고 기회도 한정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lockup 해제 펌핑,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이 lockup 해제 이벤트와 소각 이벤트 두 가지 포인트를 집중적으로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이 lockup 해제 일정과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을 이미 한번 보내드렸었는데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 마지막 부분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전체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 lockup 해제 이벤트와 동시에 이 소각 이벤트까지 이렇게 지금 일정이 결합되어 있다라는 점인데, 이것은 여러분들께서 쉽게 경험할 수 없는 그런 가격 펌핑이 나타난다는 뜻이고, 이러한 이벤트는 1년에 많아봤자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 찾아오는 그런 빅 이벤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서 진입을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이벤트성이 강한 코인들은 이런 기술적인 그런 차트 매매, 이걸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정해져 있는 이 일정과 그리고 이 날짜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최종적인 이 목표가가 되겠는데, 이 목표가는 차트로 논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이 lockup이 풀리는 시점이고, lockup 해제 1, 2주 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물량 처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차트가 살짝만 꺾여줘도 그때는 전량 정리가 들어가 줘야 되는 겁니다. 바닥권에서 순식간에 급등이 터지게 되는데, 보통 lockup 해제 이벤트 기간이 한 달에서 많게는 3달 정도이기 때문에 매수하는 데에는 여유가 생길 수 있겠지만, 일단 본격적인 이 가격 상승이 시작되면 내가 이걸 추격 매수하겠다라고 하면 그건 절대 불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강조드리는 것이 남들보다 안전하고 그리고 남들보다 저렴한 가격에서 선취매해서 미리 들어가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최종적인 목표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차트가 아니라 일정으로 판단해야 하는데요. lockup이 풀리기 1, 2주 전부터 단계적으로 정리를 이렇게 해주셔야 하고, 차트가 살짝만 꺾여도 다 정리하고 나오셔야 하는데, 이 일정대로만 움직이면 크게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 400% 혹은 600% 말씀드리지만 이런 수익이 아무나 낼 수 있는 수익이 아닙니다. 결국에는 이 확신이 있어야 끌고 가서 최종적으로 이런 수익률을 만들 수 있는 것인데, 차트로 해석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닌 이유는 상승하는 동안 여러 번 이런 음봉들이 나와주게 되는데, 그런 변동성이 왔을 때 초보자분들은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 이 일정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대응 자료집대로 원칙을 지키면서 준비해야 한다는 거고, 지금 보시면 30분 만에 주가 30분 만에 주가가 반이 녹았다. 트럼프 아들도 망연자실했다는데 이것도 lockup 해제와 관련된 기사 뉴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대응 자료집에 lockup 일정 기밀자료 PDF 이런 파일들 제가 넣어드리는데 정말 중요한 건 이 원칙입니다. 사람 욕심이라는 게 끝이 없다 보니까 lockup 해제 평균 상승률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500에서 1000%까지 이렇게 상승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튀다 보니까 수백 퍼센트 수익을 보다 보면 사람이 더 욕심을 내고 싶어집니다. 이때부터 이제 일정이 꼬이게 되고 결국 벌었던 걸 다시 토해내는 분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계획대로 매매하자라는 것입니다. 자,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성공, 성공하자, 이제 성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아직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기회가 자주 오지 않는다는 점이고, 기회가 와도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이 확신이 필요합니다. 이 확신은 일정과 그리고 이벤트가 있는 그런 코인에서 나오는 것이지, 단순히 차트 보고 양봉이냐 음봉이냐 뭐 숏이냐 롱이냐 이걸로 판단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결국 약속된 그런 일정에 맞춰서 끌고 가는 것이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제가 자료집을 보내드리는 이유도 이번에도 변함없이 이렇게 600% 그리고 400% 이렇게 크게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원칙대로 해야지만 최종 목표가까지 갈 수 있고 중간중간 이 차트 본다고 해서 해결될 영역이 아닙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아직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